안녕하세요, 란쟁이티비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은 어, 오월 팔일 어버이날을 기념으로 해서 어머니 난실에 왔습니다. 예, 어머니 난실에 방문을 해서 어, 두 개체를 한번 판매 영상을 올려볼까 하고 있습니다. 예. 자, 일 번은 며칠 전에 제가 올렸던 단엽성 변이고요. 어, 자, 이렇게 모, 모, 아, 모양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잎장 길이는 지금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삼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 목대가 상당히 어, 기구가 이렇게 발달이 돼 있고요. 이렇게 치마잎도 이렇게 잘 단엽성 변을 잘 이루고 있습니다. 예, 단엽이 될지, 어, 확실한 단엽이 될지는, 단엽성 잎변으로 남을지는 어, 다음 신화를 한번 더 받아보면 확실히 알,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어, 요 개체는, 옆에 있는 개체는 죽군으로 올라온 난초입니다. 예, 죽군으로 올라온 난초인데, 어, 잎이 까랑까랑하고요. 어, 엽성이 상당히 좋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신화를 하나 받았어요. 신화를 하나 받았는데, 이렇게 보시면 잎장 하나는 이렇게 길게 잘 빠져 있고요. 예, 먹엽에 이렇게 잎 끝이 마루변으로 동글동글합니다. 예, 동글동글하고, 어, 치마잎하고 일엽이 이렇게 짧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모양을 보세요. 이렇게 모양이 동글동글하게 변을 자세를 잘 갖추고 있고요. 어, 일 번 같은 경우는 어, 두 촉 다 해서 판매 금액 십만 원에 제가 등재를 하고요. 어, 자, 이 번입니다. 이 번 같은 경우는 어, 삼 반 호인데요. 예, 삼 반 호인데, 어, 촉수는 지금 한 촉, 두 촉, 세 촉짜리예요. 예, 신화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신화가 이게 도출이 돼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잎은 까랑까랑하고요. 예, 잎 끝이 이렇게 삼반성이 있어서 이렇게 쪽 빨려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삼 반 호가 한 잎장에 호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어요. 어, 요런 개체는 한번 배양을 해보시면, 어, 삼 반 중투나, 어, 어, 중앞으로도 나올 수 있는 그런 개체를 보여주고요. 흐름을 끊기네. 흐름 끊겨. 이 번 같은 경우는 제가 판매 금액을, 어, 지금 문의, 어, 문의를 보시고 한번 그 전화 주시면 되는데, 금액, 판매 금액 팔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일 번, 일 번은 십만 원, 이 번은 팔만 원, 어, 요렇게 책정을 했습니다. 예. 보시고, 어, 구매 의사가 있으신 구독자님 계시면 연락 한번 주십시오. 예. 내일이 어버이날인데, 어, 좀, 좀 가. <laughs> 내일 어버이날인데
정말 없어서 그러냐.
<laughs> 참나. 씨. 어, 어버이날 맞이, 맞이해서 좋은 좋은 어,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네, 란쟁이티비 이만 물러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